잘 풀었네요? 그죠? 풀어봐요 이렇게 storm. Storm storm. 막 지어봐요 이렇게 딱. Storm storm storm. Storm 너무 많아. 또 써요 막. 다 써요 이렇게. 이 stim 한번 빨면 연결체 없어져 있던데. 추적자도 개녹아요. 추적자 그냥 탱크가 한테 통 쓰니까 추적자 다 죽고. 피 50%가 이렇게 강합니다. 옛날에 저 어떻게 이겼지 50%로? 오늘 테란전 많이 걸리네요. 테란전 많이 걸려서 나쁘지 않아요. 테란전은 재미도 테란전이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. 그나마 불곰이 있어서 스턴 맞고 버틴다. 그러니까 불곰만 있어서 불곰이 진짜 더럽게 안 셉니다. 50%에서는 그냥 딜 많이 넣어주는 애가 짱이에요. 불검처럼 크고 딱딱한 애가 굉장히 강해요. 딜만 그냥 말뚝 딜만 넣어줘도 프로토스 강력이 높기 때문에. 아, <laughs> 불곰이요, 불곰. 아, 음란마귀 끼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저는 건전한 의도로 말했습니다. 당황해서 침 나왔다. 불곰이 원래 약간 듬직한 느낌 있잖아요. 약간 크고 약간 단단한 느낌. 딱딱이 아니라 단단. 아, 그것도 이상한데? <laughs> 아, 어쨌든 튼튼한 친구 느낌이 있어서. 뭐야 이 사람. 시청자분 13분으로 늘었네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준보님 늘 잘 보고 있습니다.
늘 잘 보고 있습니다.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감사해요. 아, 늘 감사하죠. 아, 늘 잘 보고 계신 것만 해도 엄청 감사한데 후원까지 1,000원 진짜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늘 시청해주시는 것만 해도 진짜 감사한데 후원까지 해주시니 너무 고맙네요. 그래서 딱 응원의 힘받아 이번 판도 깔끔하게 이겨보도록 하죠. 여기 숨어있으면 보일라나? 1,000원 후원 진짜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지금 살아있는 친구 좀만 살아있다가 사신이 떠났을 때쯤, 원래 사신이 몇 분에 떠나는지 알고 있었는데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냥 대충 이때쯤이면은 해가지고 왔겠거니 하는 타이밍에 가가지고 저거나 좀 때려보죠. 프로토스 방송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그러게요. 제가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굉장히 안전하신 분이야. 다 지어놨죠? 벌써 벙커까지.
다음에 할 땐 불곰만 뽑아야지. 아, 근데 진짜 상대가 50%로 한다. 그럼 불곰만 뽑아도 겁나 세요. 50%로 게임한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불곰만 뽑아도 겁나 셉니다. 옛날에 막 전진 불곰 같은 거 있었잖아요. 투병형 막 불곰 이런 거, 이런 거 하면 진짜 못 막을 것 같은데. 파수기로 막아야 되나 이거? 앞마당 버리고? 진짜 50%가 그만큼 개세요. 미쳤습니다. 50%. 계속 50% 얘기하니까 헷갈리네. 잡았다 이건. 이 봤을라나? 봤겠죠? 50%가 힘든 2대1이 힘든 2대1이 힘듭니다. 그래도 50%는 공격력은 그대로인데 2대1은 저보다 상대가 두 배 많은 거라 가지고 2대1이 더 힘든 것 같은데. 근데 2대1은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약간 케바케인 것 같아. 좀만 더 실력이 잘하시는 분 2대1이면은 2대1이 힘들 수도 있고, 그건 약간 케바케인 것 같습니다. 생각해보니까. 자, 그러면 좀 차려. 다 모아놔두고 여기서 또 이렇게 걸어주면서 혹시 모를 그거에 대비하는 거죠. 파수기 하나 뽑아놔. 마나는 축적해줄수록 좋은 거니까. 조용한데요 상대가 너무? 근데 뭐하냐? 왜 이렇게 없어? 아무것도 없어 왜? 뭐야? 탱크? 메카닉이야? 잡았죠? 그냥 여기서 캐라. 이 정도면 깔끔하게 와갖고. 그러면 상대가 이것만 보면 오해할 수도 있는데.
그냥 아예 저기다가 여기서 어디 보자. 상대가 메카닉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메카닉은 아니네. 왜 이렇게 살이지? 그러면은 저는 매우 강해지는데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제가 이러면은 이렇게 시간 주면은 제가 너무 유리하죠? 거의 질 수가 없는데? 이게 뭐 50%인 것도 아니고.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어디 보자. 제가 스톱도 되고 이거 그냥 제 물량 상대가 1, 1업이긴 한데 상대 1, 1업이긴 한데 별로 그렇게 무섭진 않죠? 난 부자니까. 이 정도만큼은 제가 안 진다고 생각합니다.
보내주고
카사 데이텐라.
이것도 보내줘 그냥. 얘도 보내주고.
우리의 어둠의 말씀.
모두 두 개 지어줘요 그냥. 돈 많으니까. 나는 부자니까. 상대가 안 나온다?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럼 연결체 하나 더 지어줘요. 나는 부자니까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오네요. 여기서 한번 또 잡아줘요. 왜냐, 난 부자니까. 전멸되면은 잡았죠? 전혀 무섭지 않아요.
우리는 집중한다.
왜냐? 난 부자니까.
우리의 카사. 업그레이드 완료.
정부를 한번 암기도 있어야 됩니다.
우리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우리의
상대는 결국 나올 수밖에 없어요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둠의
뭐야 이거? 이거 아까 타고 있는 친구들인데? 상대가 해방선을 가네요? 괜찮아요. 왜냐? 난 부자니까. 여기 날아갈 건데? 이렇게 막 찍으면 오, 메카닉으로 바꿀 생각인가? 그럼 상대가 아 망했다 하고 있겠죠? 하지만 병력은 많이 못 빼요. 왜냐? 내가 여기로 갈 거니까. 자, 그래서 해방선 있는 건 상관없어요. 그냥 찍어 누르면 되죠. 소모전이라는 게 왜 있는 겁니까? 이럴 때 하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빼면 돼요. 하지만 빼면 뭐다? 전면이 털린다. 이래서
우리는
아유, 좀 많이 잡히긴 했는데 괜찮아요. 저는 감당 가능하거든. 돈이 많아요.
점점 이렇게 스카이나 한번 넘어가 볼까라는 생각에 슬쩍 치워줍니다. 상당히 정신이 없으니까 그래도 다시 이렇게 소환해줘요. 이 정도는 부자는 아니구나. 근데 상대는 빼주질 못하겠죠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좀
적에게 우리
번개를 하나 좀 더 빼줍니다. 그래, 귀찮네. 그냥 먼저 깨버려. 상대는 절 따라오지 못해요. 상대는 기가 죽어 있습니다. 템이 너무 많네요. 템을 이렇게 한 대씩 이상한 데다 떨고 가끔 놔두면은 가끔 템들이 대박낼 때가 있어요. 오랜만에 스카이토스나 해볼까요? 스카이토스. 이렇게 예능, 유리할 때는 종종 이렇게 예능처럼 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업도 해주면서
운 오락한
너무 유리해서
내 임무는
자, 때려줄게. 상대는 해방성 좀 갔을 뿐인데 우주모함을 가버려. 너무 부란가? 그냥 또 지어줍니다. 그냥 무조건 지어줘요.
운 오락한
상대가 뭐가 많지만 난 두렵지 않아요. 제가 가진 병력은 이것뿐이거든요. 원래 이렇게 무리해서 지으면 안 되는데 어차피 저는 스톰이 많거든요. 와, 스톰을 너무 눌렀더니 그게 안 나오네. 자, 영혼템 어디다 쓰는 거예요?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렇게 스톰 해줍니다. 지져봐요 한번. 아이고, 진짜 안 돼. 잘 풀었네요. 그죠? 풀어봐요 이렇게 storm. Storm storm. 막 지어봐요 이렇게 딱. Storm storm storm. Storm 너무 많아. 써요 막. 다 써요 이렇게.
그럼 나머지는 뭐 뽑아서 막으면 돼요. 너무 무관 가려고 그러다가 망했나? 싶기만 하지만은 괜찮아요. 저는 가스가 많거든요. 지금 캐리어 가는 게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닌데 제가 유리해가지고 그냥 가고 싶어서 간 건데 그래도 이겨요. 왜냐? 저는 돈이 많으니까. GG!